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 신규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 어, 어떤 느낌이나 어떤 그런 것보다는 데이터, 어, 기다리기보다는 그 방문하라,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식당 매출을 두 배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 요즘 뭐 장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 요즘 장사가 글쎄 왜 그러지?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어, 잘 알아봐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집에 어, 우선 그 첫 번째 주제인 신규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이라고 했는데 데이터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정말 우리 집에 신규 고객은 얼마나 오는지, 하루에 지나가던 사람이 얼마나 오는지, 아니면 오던 사람은 과연 얼마나 오는지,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데이터들을 잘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그 매출이 좀 안 좋긴 하지만 낮에는 괜찮습니다. 저는 오후 다섯 시까지를 그 낮장사라고 하고 그 다섯 시부터를 저녁 장사라고 하는데 다섯 시 기준으로 모든 걸 생각을 합니다. 그 현재 그 제 가게 중에 하나 보면, 데이터를 보면 다섯 시까지는 매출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녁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어떤 이벤트라거나 홍보를 할 때 하루 전체를 놓고 홍보하기보다는 좀 안 되고 있는 저녁을 타겟으로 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자면 하루 종일 뭘 할인한다가 아니라 저녁 다섯 시 이후에 방문하시는 고객에게는 어, 코다리 조림 만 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코다리 조림 대중소 드시는 분께 뭐 소주 일 병 무료로 드립니다. 어, 뭐라든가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데이터가 정말로 어떤 느낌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걸 하다 보면 그런 걸 기록하고 관리하는 것, 다섯 시 기준으로 그 어떤 고객 수, 그리고 어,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언제 집중할지 정하고, 또 신규 고객이 얼마나 오는지, 기존 고객은 얼마나 오는지 그 비율 같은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죠, 정확하게. 그래서 기존 고객을 많이 오는데 신규 고객이 안 온다 라고 하면 신규 고객이 올 수 있는 외부의 현수막이라든가 배너라든가 여러 가지 생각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는 거죠. 그 시작이 데이터라는 것이죠. 데이터. 체크해 보는 거죠. 써보는 거죠. 뭐 이렇게 어떤 음식이 많이 나가는지, 신규 고객이 많이 오는지, 어, 다섯 시까지가 많은지, 그 저녁이 문제인지, 낮이 문제인지, 뭐 이런 것들. 그에 따른 처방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에 대해서, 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런 것을 내가 뭔가 안 되는 것이 있을 때 그걸 이렇게 정리해 보는 거죠. 써보는 거죠. 이렇게 체크해 보는 것. 그 하나를 말씀드렸고, 어, 식당에 보면 고객들이 오는데 기존에 왔던 고객이고 새로 오는 고객이 있죠. 그래서 그 신규 고객을 늘리는데 사람들이 많은 돈을 쏟아붓습니다. 근데 저는 기존 고객을 유지 관리하는데 돈을 많이 씁니다. 뭐 할인 같은 것도 신규 고객보다는 기존에 왔던 고객들에게 많은 할인율을 적용하고 또 그분들에게 서비스도 좀 잘해드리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존의 고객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어떤 자동차 세일즈맨이 그 차를 팔았겠죠. 어떤 고객이 차를 샀겠죠. 어떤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책에 보니까 그분이 평생 차를 서른세 대를 샀는데 그 산 차 중에 영업사원이 서른세 명이었다는 거죠. 같은 사람한테 차를 산 적이 없다고 합니다. 차 필요할 때쯤 되면 기존에 차를 팔았던 사람이 관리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근처에 있는 누구한테 또 사고 뭐 이렇게 계속 반복했던 것입니다. 식사 때가 됐는데 생각나는 그 어떤 한 집이 있다면, 뭐 매일같이 먹긴 그렇겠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은 먹고 싶다면, 가고 싶다면, 우리 집에 일주일에 두세 번씩 매일 오는 고객이 있다면 정말로 괜찮지 않겠습니까? 매출을 늘리는 방법, 어찌 보면 굉장히 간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 매출이 한 달에 삼천만 원인데 우리 집에 오는 고객들이 한 달에 한 번밖에 오지 않습니다. 근데 그 고객들이 한 달에 두 번 오게 하면 매출을 늘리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신규 고객을 두 배로 늘리는 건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기존의 고객이 한 달에 한 번 오던 사람이 두 번 오게 하는 것 그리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맛도 좋게 하고 양도 푸짐하게 하고 그분께 친절하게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건 또 다음 시간에 알아보기로 하고, 여러분, 기존 고객이 계속 올 수 있는 그런 정책과 그런, 어, 이벤트를 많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야하면 그 매출이 좀 늘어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매장에 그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고객이 오 년 동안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한 만 칠천 명이 있거든요. 그 만 칠천 명한테 매달 두 번 정도 일 일과 십오 일에 문자를 보내, 보냅니다. 어, 요번에 일 일부터 오 일까지 이런 이벤트를 합니다. 한번 방문해 주세요. 또 십오 일에 어, 요번 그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요번에는 그 소중대 주문하시는 분께 만 원 할인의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것이든, 어, 어떤 기존 고객을 관리하고 기존 고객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이벤트를 생각해 보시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십이월이 돼, 어, 다가오죠. 좀 있으면 십일월이고 십이월이고, 어, 송년 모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매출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방법, 어, 이런 회사 있지 않습니까? 회사, 법인들, 그런 곳에 방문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어, 메뉴 사진이든 아니면 시식할 수 있는 간단한 조금 소포장이든 해서, 어, 방문을 해서 우리가 이런 음식을 하고 있으니, 어, 연말 송년회라든가 회식할 때, 뭐 송년회가 아니더라도 회식할 때 우리 가게에 전화를 주시면, 어, 좋은 자리로 이런 룸들이 있으니까 룸에 대한 어떤 사진도 미리 준비하시고요. 그래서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어, 이렇게 또 연말 다가오니까 특히 또 연말이 아니더라도 기존의 어떤 주변에 있는 그런 법인 상대, 법인이라 뭐 하니까 대단한 것 같지만 어, 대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회사들, 그게 두 명일 수 있고 열 명일 수 있고 뭐 오십 명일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방문해서 꾸준하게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 이 주에 한 번이든 꾸준하게 그 주변 상권의 그런 회사들을 상대로 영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영업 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야 마음이 오는데 마음을 뭐에 담겠습니까? 이 사람 몸에 담아야죠. 사람 마음을 이 몸에 담아서 가는 거죠. 또 시식시켜드리고 한번 오시라고 초청도 하고 해서 그렇게 영업을 해 나간다면 매출 두 배 만들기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데이터가 중요합니다. 느낌보단 데이터이고 신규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이고 고객이 올 때 기다리지 마시고 찾아가십시오. 그것이 사업이고 그것이 영업의 핵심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어, 기쁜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있는데 강의나 어떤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은 이렇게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그 제가 하고 있는 것과 또 여러 가지 공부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